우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 종이 용지가 있거든요? 요 용지로 오늘 뭘 할 거면은 기네스 기록 세울 겁니다. 아니, 확실하진 않지만 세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일단은 설명해 줄게요. 자, 요거를 이렇게 자른 다음에 겹치고, 자른 다음에 겹치고, 자른 다음에 겹치고, 이런 식으로 한 6번 반복하는 게 기네스 기록이거든요. 저는 7번을 겹친 다음에 잘라야 돼요. 가위로. 자, 저는 7번을 꼭 해가지고, 기네스 기록을 세울 겁니다. 어쨌든, 두고 봐야 아는 거죠. 짧은 것도 두고 봐야 아는 거죠. 저처럼, 미스터 비스트도 아니고, 유명한 유튜버도 아니고, 땅꼬마인, 유튜버가 엄청 안 유명한 저도 기네스 기록은 세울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유튜버랑 기네스는 다른 거니까? 어쨌든. 하고 지금 한 번 했어요. 한 번. 한 번 했고, 두 번 했고, 세 번 했고, 세 번 했고, 네 번 했고, 다섯 번 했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하면은 이제 원래 기네스 기록이고, 이거 한 다음에 또 한 번 더 하면 그때부터 이제 기네스 기록입니다. 겁나 작아졌어요, 처음보다. 와, 와, 폭탄 날라갔다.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한 번만 더 하면은 진짜 기네스 기록입니다. 자, 일단 쉽진 않아요. 진짜. 이제 필살기 가람개기. 와, 역시 쉽진 않. 이! 이야! 야또! 잠시만요. 와, 힘들어. 자, 탕후루의 힘을 빌려서 통통통통 쫀득쫀득한 탕후루 젤리. 자, 그래서 마지막 하나 남았다. 하나 더. 다 막았다. 슛. 자, 이제 파워업! 아니, 레벨업! 이제 이거 그냥 자를 수가 있다는 뽕이. 이거 잘라야 돼. 내 근육통 오겠다. 어우. 잠시만요.